파이팅 이글이라는 별칭과 대한민국 공군의 날개라고 불리우는 FA-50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FA-50의 명칭은 F는 파이터 전투기의 약자이며 A는 attacker 공격기의 약자입니다. 50은 대한민국 공군 창설 50주년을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전 세계에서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한 8번째 나라의 이름을 올리게 만들어준 우리나라의 주인공이 바로 FA-50입니다. 안녕하세요. 색다른 시각으로 전 세계의 이슈를 다루는 색다른 튜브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즉 카이가 개발 생산하는 초음속 다목적 경전투기 공격기이며 미국의 방산업체로 유명한 록히드마틴과 KTX2 사업을 통해서 만든 초음속 훈련기인 T-50 골든이글을 기반으로 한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도 록히드마틴에 로열티를 주고 있는 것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지상의 K2 전차, K9 자주포와 함께 공중에서 K방산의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카이와 록히드마틴이 공동 개발한 초음속 훈련기인 T-50과 동일한 외형 및 기동성을 갖춰 마하 1.5의 속도로 날 수 있고 F-16, F-35 등 미국 전투기와 연계성이 훌륭해 서방 국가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FA-50의 최대 강점으로는 가성비를 꼽을 수 있는데요. 전세계 베스트셀러 전투기로 꼽히는 F-16은 이미 1990년대 후반 대당 600억에서 800억 원대의 가격에 수출됐고 4.5세대 개량형인 F-16B는 2천억 원이 넘는 가격에 한 대를 구입할 수가 있는 어마어마한 가격입니다. 그러나 FA-50은 무장까지 포함한 대당 가격이 600억 원을 밑돌아 적은 금액으로 뛰어난 항공력을 확보하려는 국가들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FA-50은 우리 공군을 비롯해 폴란드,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등에 수출되어 130여 대가 운용 중인데요. 우리나라 정부와 카이는 아시아와 유럽을 넘어 미국 시장에 진출하는 것을 최종 목표로 삼고 록히드마틴과 협업하여 국산 경공격기 FA-50의 수출 확대를 위해 494억 원을 투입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기존의 조종사 2명이 타는 복좌형만 생산되는 FA-50을 1명이 타는 단좌형으로 개발할 계획인데요. 이를 통해 신규 시장을 창출한다는 목표가 진행 중입니다. 전투기는 파일럿이 혼자 탑승해 임무를 수행하는 단좌형과 2명의 파일럿이 탑승하는 복좌형으로 나뉩니다. FA-50은 복좌형입니다. 이는 교육생 훈련용으로 교관이 함께 탑승했던 초음속 고등훈련기 T-50을 기반으로 제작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재 세계적인 추세를 보면 단좌형 전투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장치의 자동화와 기술의 발전으로 조종사 한 명으로도 임무 수행이 가능해졌을 뿐 아니라 뒷좌석을 제거한 뒤 연료 탱크를 추가할 수 있어 항속 거리가 길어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항속 거리는 연료를 최대로 싣고 움직일 수 있는 거리를 뜻하는데요. 기존의 FA-50은 경쟁 전투기보다 항속 거리가 짧은 게 약점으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이번 개발 과정에서 이러한 약점을 보완하여 세계 방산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산업통상자원부의 한 고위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최근 폴란드, 말레이시아 등으로 수출 성과를 보인 FA-50 수출을 확대하고 수출 시장과 품목을 다양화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FA-50 성능 개량을 위한 R&D 자금 290억 원을 투입하여 미국 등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해 민관 역량을 집중할 것입니다.
정부는 민간기업과 협업해 2028년까지 단좌형 FA-50을 개발합니다. 2030년 수출을 목표로 국비 290억 원을 포함해 총 494억 원이 투입될 전망입니다. 개발되는 단좌기는 연료를 810파운드, 약 370kg 더 실을 수 있어 작전 반경 최대 30% 향상됩니다. 한편 24년 5월 3일에는 단좌형 FA-50 개발 사업 착수협약식과 민관군 협력 간담회가 개최되었습니다. 미 해군 고등훈련기 등 2025년 시작되는 500여 대 규모 미국 시장 수주협력 방안도 논의될 전망입니다. 이러한 우리나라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최근 카이의 폴란드 무기 수출 전략에 빨간불이 켜졌다고 하는데요. 지난 2023년 12월 1차로 이미 폴란드는 FA-50 12대분을 인도했으며 추가로 36대를 도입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내년부터 납품 예정이었던 FA-50을 불신하는 현지 여론이 형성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런 논란으로 인해 추가 도입 여부가 불확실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선 폴란드 현지에서 왜 갑자기 FA-50 배제 움직임이 나왔는지 살펴보았습니다. 폴란드 방산 전문지 디펜스24에 따르면 카이의 FA-52 순수 전투용으로 한 공격기로의 활용이 적합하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즉 FA-52 경전투기로의 성능이 부족하다고 보도한 것인데요. 폴란드가 잔여계약 물량 36대를 수입하는 대신 유로파이터의 타이푼 F-15, F-35와 같은 타격 전투기를 도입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온 것입니다. 디펜스24는 우리나라의 FA-52 폴란드군의 전력 강화에 도움을 주지 않는다고 평가절하하고 매체는 이를 위해 필요한 예산은 이미 인도받은 FA-50 12대를 제외한 나머지 36대를 구매할 자금으로 마련해야 한다고 말했는데요. 이러한 폴란드 언론의 180도 변한 입장이 우리 정부와 카이로서는 다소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기존의 폴란드 정부는 최첨단 전투기 160대를 확보해 국방력 강화를 목표로 삼고 있었습니다. 폴란드 매체는 FA-52 순차 임무에는 사용될 수 있겠지만 일부 최종 버전에서도 결코 순수 전투용 전투기가 되지 않을 것이라며 FA-50 항공기를 구입하는 것은 가치가 없다고 강조했는데요. 그런데 다른 언론도 아니고 폴란드의 국가정책에도 영향을 미치는 폴란드 최대 군사 매체에서 공식적으로 언급한 것이라 더 크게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기존의 폴란드 내부에서도 사실 한국 방산을 거부하는 반대파가 있었기도 했고 최근 폴란드 정권이 교체되면서 심지어 한국 방산 계약을 전면 재검토하겠다는 말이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지난 정권에서는 이런 반대 여론들을 반박하며 한국산 무기 도입을 밀어붙였지만 이번에는 여러 언론들을 통해 반대 세력들의 입김이 흘러나오는 것 같습니다. 해당 보도에 일부 폴란드 네티즌들도 동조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 불안한 상황입니다. 이는 유럽 내에서 방산 조달을 강화하려는 움직임과 맞물려 있습니다. 유럽 주요 국가들이 자국 내에서 방산 제품을 생산하고 구매하려는 경향이 강화되고 있어 폴란드도 이러한 흐름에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카이는 지난 2022년 9월 폴란드와 FA-50 48대 수출 계약을 체결했었습니다. 폴란드가 급히 FA-50을 원했기에 이미 23년 12월에 12대의 FA-50 1차분을 납품했습니다. 현재 폴란드 공군의 훈련 등에 투입되어 운용 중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나머지 36대는 폴란드 공군의 요구사항에 맞춰 성능을 개량한 사양인 FA-50PL을 2025년 하반기부터 2028년까지 순차적으로 인도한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카이는 폴란드의 이러한 요구에 따라 기존 FA-50의 성능을 개선한 개량형을 제공하기 위해 밤낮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개량형 FA-50은 더욱 정밀한 공격 능력을 갖추기 위해 슈퍼사이드 와인더 미사일, 레이저 유도 폭탄 등을 장착할 예정입니다. 또한 FA-50의 빠른 납기와 현지 생산 지원이 주요 경쟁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폴란드 공군의 기존 주력 기종인 미그-29를 대체해 FA-50을 특수 전술 임무 등을 위한 핵심 기종으로 운용할 계획입니다. FA-50은 폴란드 공군의 주력 무기로 군 현대화에 일조하고 전력 강화를 지원할 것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실제로 폴란드는 한국이 FA-50을 제공하기 위해 공장까지 마련해주는 등 FA-50 수출에 심혈을 기울여 왔습니다. 폴란드 공군 파일럿들도 FA-50의 성능을 극찬했습니다. 한국 방산의 급격한 성장은 폴란드의 군수물자 수입 덕분이었습니다. 이는 폴란드와 한국 모두에게 이득이 되는 군사계약이었다고 크게 만족했습니다. 그러나 폴란드의 언론은 FA-50의 물량을 줄이자는 분위기로 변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폴란드 정부의 공식 입장은 아니지만 이렇게 대표 군사 매체에서 FA-50을 비판하는 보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국 입장에서는 신경이 많이 쓰이는 상황일 것입니다. 기대와 달리 현지에서 FA-50에 대한 무용론이 고개를 들면서 카이의 수출 계획이 물거품으로 돌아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대규모 세금이 투입되는 무기 수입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이 커지면 여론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폴란드 내부에서는 FA-50 대신 유럽 내의 무기를 선호하는 언론 보도가 계속 나오며 실제로 FA-50 도입을 재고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폴란드가 자국 방산업체의 기술력 강화와 현지 생산을 원하는 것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폴란드는 한국 방산 제품을 도입하는 조건으로 자국 무기를 한국에 수출하려는 요구도 하고 있으며 이는 우리 입장에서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게다가 최근 유럽에서는 자국 내 방산 제품의 구매를 주장하는 흐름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영국이 8년간 한국의 K9을 검토하다가 독일 자주포를 선택한 사례와 노르웨이가 K2 전차 대신 독일 레오파르트 전차를 선택한 사례도 있습니다. 따라서 폴란드 내부에서도 이러한 유럽 중심의 방산 정책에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폴란드의 FA-50 도입 재고 움직임은 유럽 내 방산 조달 강화와 관련이 있으며 이는 한국 방산 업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려가 현실이 될 경우 카이는 3조 원이 넘는 잠재적 매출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폴란드의 여론이 안 좋아지면서 막대한 세금이 들어가는 무기 사업인 만큼 폴란드 정부도 충분히 잔여 물량에 대한 계약을 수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바뀐 폴란드 정권이 이전 정권의 모든 무기 계약을 백지화하려는 의도를 드러냈었다면 계약을 재고할 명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 방산의 빠른 납기와 현지 생산 지원 등은 여전히 중요한 경쟁 요소로 작용하고 있어 폴란드 정부는 쉽게 한국 방산업계와 손을 놓을 수 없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군사 전문가들은 폴란드가 한국의 카이와 활발한 전투기 개발을 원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유럽의 굵직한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가 좌초된 상황에서 한국의 빠른 납기와 가성비, 좋은 가격이 큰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방산자원 특히 전투기는 최소 몇 년에서 몇십 년이 걸리지만 한국은 자주포와 전차, FA-50과 같은 전투기까지 1년 내 납기를 완료하는 최상의 배송 서비스를 실제로 보여줬습니다. 이는 안보 정세가 불안한 폴란드에게 매우 큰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한국 방산의 성공 비결은 정부 주도의 방위산업 지원 정책과 민관군이 협력하는 원팀 전략 덕분입니다. 한국의 방산 제품은 빠르고 정확하게 납품되며 현지 생산과 사후 정비까지 제공하여 매우 경쟁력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런 상황에 최근 유럽 내에서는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을 비롯해 방산 조달을 유럽 내에서 하려는 움직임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영국, 독일, 스페인, 프랑스 등은 6세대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인 FCAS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고 한국의 FA-50과 같은 개념의 고등훈련기를 만드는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여러가지 문제가 발생해 사실상 무산된 상황에 처했고 작년 말에 스페인도 프랑스의 에어버스 고등훈련기 프로젝트 참여를 사실상 포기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갑자기 스페인 내에서 한국의 FA-50을 도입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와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유럽 방산 대국인 프랑스, 독일, 영국 등의 연합이 깨지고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졌는데요. 스페인도 고등훈련기 개발에 참여했으며 6세대 전투기 과정 등에도 모두 관여했지만 결국 프로젝트에서 하차하게 된 것입니다. 막대한 예산을 FCAS 프로젝트 등 최첨단 전투기 프로젝트에 쏟아부었지만 지금까지 아무런 성과도 없었고 앞으로도 미미할 것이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국 스페인은 한국의 FA-50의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판단을 이제서야 깨닫고 얼마 전 스페인 공군이 고등훈련기 교체 사업도 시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스페인 공군은 F-5M 고등훈련기로 운용했는데 기체 수명이 다해 2030년까지 전량 퇴역시키고 신규 고등훈련기를 도입한다는 것입니다. 스페인의 신규 전투기 도입 후보로는 보잉의 T-7 레드호크, 이탈리아 레오나르도의 M346, 튀르키예의 휴르제트, 우리나라 카이의 T-50, 이렇게 3파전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런데 스페인과 이탈리아의 정치적인 관계로 인해 암묵적으로 이 사업에는 M346이 내정되어 있다고 많은 이들이 언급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유럽 방산 대국들의 프로젝트가 점점 금이 가기 시작하면서 몇몇 군사 전문가들은 이번 스페인 훈련기 사업에서 가장 승리할 가능성이 높은 나라는 한국이 될 것이라 예상하는 이들도 많은데요. 이번 사업에 가장 우선시되는 점이 전투 공백을 빠르게 채울 수 있는 항공기를 구매하는 것인데 납기 일정을 맞출 수 있는 국가가 한국의 카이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퇴역하는 F-5M의 속도는 마하 1.4 이상의 속도로 비행을 하는데 다른 후보기 종과는 달리 T-52 마하 1.5 이상의 속도를 내면서 비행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또 지난 10년 동안 여러 국가에 수출되며 레퍼런스가 확실하다는 점도 인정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여러 객관적인 지표들을 봤을 때 스페인의 요구사항에 부합하는 전투기는 T-50이라는 것으로 추측이 가능한데요. 그리고 최근 T-50을 비롯해 FA-50이 여러가지 개량을 시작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가지 기능을 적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스페인의 입장에서도 정치적인 요소를 제외하면 한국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한국이 T-50부터 FA-50, KF-21에 이르기까지 개발에 성공한 것은 미국도 놀랄만한 성과입니다. FA-50은 이미 국제무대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100대가 넘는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많은 군사 전문가들은 FA-50의 미국 수출 가능성까지 주목하고 있으며 이는 전 세계 고등훈련기 및 경전투기 시장에서 큰 점유율을 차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폴란드가 FA-50을 가져가지 않는다고 하면 앞다투어 가져갈 나라들이 줄 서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폴란드가 FA-50 도입을 재고하는 것은 세계 흐름과 정반대로 가는 것이며 만약 그런 결정을 내리게 된다면 나중에 크게 후회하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폴란드 내부에서도 이러한 기사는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폴란드 정부가 이러한 여론을 얼마나 받아들일지 알 수 없으나 한국도 폴란드의 움직임에 예의주시하면서 폴란드 이외의 새로운 국가와의 방산 수출 진행도 넓혀가며 다방면으로 리스크를 줄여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편 현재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우크라이나에서도 러시아의 노후화된 미그-29를 완전히 퇴출시킬 수 있는 전투기로 성장한 FA-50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데요. 지난 23년 2월 24일 FA-50이 말레이시아에 수출된다는 소식이 전 세계에 알려지며 우크라이나에 기반을 둔 군사 전문 매체 디펜스 익스프레스에 이와 관련된 기사가 실렸는데요. 해당 기사의 제목을 살펴보면 국제 전투기 시장에서 나날이 그 지분을 넓혀가고 있는 대한민국 FA-50 말레이시아도 미그-29를 FA-50으로 교체하다 라고 실렸습니다. 4세대 전투기로 분류되는 미그-29는 1980년대부터 실전 배치되기 시작했습니다. 대충 계산해봐도 기체 연령이 40년에 달했을 정도로 노후화가 진행되었기 때문에 새로운 신형 기체로 교체할 필요성이 절실한 기종이며 북한 공군이 보유한 전술기들 중 가장 현대적인 성능을 보유한 것으로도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군사 전문가들은 미그-29를 수호이 시리즈보다 급이 떨어지는 로우급 전투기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그-29는 FA-50보다 4m 이상 더 길고 자체 중량도 2배 가까이 무거울 정도로 큰 덩치를 자랑하고 있는 기체입니다. 이는 그만큼 기동성이 떨어진다는 방증이겠죠. 과연 FA-50으로 북한이 보유한 미그-29를 상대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4, 5년 전만 해도 훈련기 기반의 공격기 FA-50으로 어떻게 본격적인 제공 전투기인 미그-29를 상대한단 말이냐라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사용할 수 없어 시계외 공중전 능력이 결여되어 있는 FA-50이 러시아가 자랑하는 미그-29를 상대하기 어렵다는 주장은 그동안 상당한 합리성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AESA 레이더가 탑재되고 암람 공대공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는 FA-50이라면 상황은 또 달라질 수 있을 것입니다. 국내에서는 이미 신뢰성 높은 KF-16과 F-15K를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고 예산 압박에 시달리고 있는 우리 공군은 FA-50이라는 로우급 기종에까지 AESA 레이더나 시계외 공중전 능력을 부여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KF-16이나 F-15K에 사용해야 할 암람도 부족한 판에 FA-50까지 생각할 재정적 여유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폴란드와 말레이시아의 FA-50 블록 20 사양의 수출형 FA-50이 판매되면서 그동안 상상의 범주에 머물러 있었던 미그-29 대 FA-50 블록 20의 대결이 현실화되었습니다. 더구나 놀랍게도 구소련의 일원이었던 우크라이나의 군사매체에 의해 미그-29와 미그-29를 현대적으로 재설계한 미그-35마저도 국제 전투기 시장에서 완전히 퇴출시킬 수 있는 저력을 지닌 전투기가 바로 대한민국의 FA-50 블록 20이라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매체는 말레이시아 경전투기 수주전에서 경쟁했던 인도의 테자스, 파키스탄의 JF-17 그리고 러시아 미그-29를 현대적으로 재설계한 미그-35 등이 있었는데 대한민국의 FA-50은 이들 모두를 제치고 승리를 거머쥐었던 것에 대한 의미를 부여하고 경전투기 시장의 지각 변동을 직감한 것이죠. 외부적으로 표방하고 있는 성능에 근거한다면 FA-50 블록 20은 다목적 경전투기로서의 실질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와 동시에 FA-50 블록 22 기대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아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말레이시아 왕립공군 BAE 시스템즈의 호크를 대체할 수 있는 훈련기로서의 역할도 충분히 수행 가능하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FA-50 블록 20의 본격적인 AESA 레이더인 노스롭 그루먼의 AN/APG-83이 장착된다는 사실은 주목할 만하며 이로써 FA-50 블록 20은 암람의 운용이 가능해집니다. 노스롭 그루먼 AN/APG-83은 F-16의 최신 버전인 F-16 블록 70과 72 일명 F-16V에 장착된 AESA 레이더입니다. 미국 방산기업인 레이시온이 만든 AESA 레이더 팬텀 스트라이크와 함께 FA-50 블록 20 탑재를 위해 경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폴란드 군사 전문지인 디펜스24는 레이시온의 팬텀 스트라이크가 유력한 것으로 보도하고 있는 반면 우크라이나 디펜스 익스프레스는 노스롭 그루먼의 AN/APG-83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최근 카이 내부에서 록히드 마틴이 만든 AESA 레이더를 FA-50 블록 20에 장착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그 정보가 사실이라면 세계적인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FA-50의 자사의 AESA 레이더를 탑재하기 위해 미국 3대 방산업체들 사이에 경쟁 구도가 형성되었다는 뜻이 됩니다. 향후 귀추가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그 외에도 FA-50 블록 20에 통합될 수 있는 무장으로는 NSM 대함 미사일과 이를 F-35의 내부 무장창에 탑재할 수 있도록 발전시킨 JSM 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여기 더해 고정밀 유도무기 시스템, 그 중에서도 특히 레이저로 유도되는 고정밀 유도무기 시스템의 통합도 논의되고 있는데 록히드 마틴이 만든 스나이퍼 타게팅 포드가 이미 FA-50 블록 10에 통합되어 있어 정밀 유도무기 체계의 정확성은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또한 고객의 희망 여부에 따라 공중급유 시스템이 탑재될 수 있으며 다른 시스템과 새로운 무장도 고객의 요구가 있다면 추가적으로 통합될 수 있습니다. 카이에 따르면 FA-50 블록 20에 통합될 수 있는 것으로 디펜스 익스프레스에서 언급하고 있는 무장들의 대부분은 폴란드가 요구했던 내용으로 보입니다.
F-16에 탑재하기 위해 폴란드가 구매했던 여러 무장들을 FA-50에서도 활용할 수 있다면 운용 유지비 감소를 기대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물류 지원의 효율성 또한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무장을 통합시키는 작업은 말처럼 간단한 일이 아닌데다가 실전 사용이 가능할 때까지 반복적으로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많은 비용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카이가 폴란드의 요구를 어느 정도까지 수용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결국 지금까지 살펴본 바에 따르면 대한민국이 T-50 고등훈련기에 기반을 두고 개발하여 제공하고 있는 경전투기 FA-50은 운용 유지비라는 측면에서 매우 긍정적인 결과를 보이고 있는 동시에 고정밀 유도무기와 장거리 타격무기의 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범위의 공중 전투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말레이시아와의 계약 내용에서 유추할 수 있듯이 FA-50 블록 20 한 대당 5,110만 달러, 현재 환율로 약 710억 정도의 비용을 투자한다면 이 모든 것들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국제 전투기 시장에서 이 정도 사양의 가성비는 찾아보기 어려울 것입니다. 게다가 구소련 시대의 전투기들을 대체해야 할 급박한 필요성에 직면한 많은 나라들에게 있어 대한민국 전투기 FA-50 블록 20이 지니고 있는 우수한 가격대 성능비와 실질적인 전투 능력은 매우 흥미로운 요소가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전투기를 평가하는 그 어떤 경우에서라도 비용 대비 성능비와 실질적인 전투 능력을 검증하는 것은 몇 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공군이 활약하지 않는 전쟁의 양상은 상상하기조차 어려울 정도로 현대전에서 공군의 역할은 지대합니다. 그러나 공군 전술기 및 보조지원기들은 엄청난 도입 비용을 필요로 하며 유지하는데도 천문학적인 비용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디펜스 익스프레스가 지적하고 있듯이 전투기를 구매할 때 비용 대 성능비와 실질적인 전투 능력을 검증하는 것은 몇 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중요한 요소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많은 해외 중소규모 공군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되도록 자유롭게 운용이 가능한 다목적 전투기를 찾고 있는 이유이며 향후 FA-50 블록 20의 시장이 밝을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FA-50은 고등훈련기와 전술입문훈련기 역할까지 겸할 수 있으니 조종사 양성 과정에 들어가는 시간과 비용도 크게 절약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디펜스 익스프레스에 달린 우크라이나 네티즌들의 댓글 몇 개를 소개해드리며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짧지만 많은 것을 생각하게 만드는 내용들이 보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잉의 T-7A 레드호크가 대한민국 전투기보다 훨씬 더 좋아.
대한민국이 우리 전쟁을 잘 이용했네. 앞으로 한국인들은 러시아 무기 시장뿐만 아니라 우리 우크라이나 무기 시장도 빼앗아 갈 거야.
퇴역한 미그-29는 적어도 예비 부품을 위해서라도 우크라이나에게 넘겨질 것이 틀림없다.
우리 우크라이나 정부 지도자들이 왜 대한민국을 주시하지 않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 대한민국은 다양한 무기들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가?
비싼 무기체계를 대한민국이 공짜로 제공할 리가 없다. 주고 싶다고 해도 한정된 생산 라인에서 새로운 기체를 제작하려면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 분명하다. 대신 F-16은 저렴하고 이해하기 쉬우며 강력한 성능을 지니고 있는 동시에 세계에서 가장 흔하게 찾아볼 수 있는 전투기이다.
왜 우리 우크라이나가 FA-50과 유사한 성능을 갖춘 훈련기 기반 전투기를 만들지 않는 것인지 궁금하다. 오데사에 있는 공장을 활용하면 가능하지 않을까?
좋은 소식이다. 러시아는 가능한 모든 무기 시장에서 퇴출되어야만 한다.